산타, 환타, 판다 이렇게 말하라는 거야? 오케이 오케이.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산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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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 판타 판타 판다 판다 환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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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다 판다 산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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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타 판다 환타 산타 판다 판다 산타 환타 판다 산타 산타 판다 환타 판다 산타 환타 판다 산타 산 판타 환타 산타 판다. 아니 아니 산 산타라 그랬어. 내가 언제 산타라 그랬어? 산타라 그랬어. 아니라고. 산타 산타라 그랬어.
제이에스맨님 구독 팔십육 개월 감사합니다.
내가 언제 그래? 산타클로스. So close.